안정화 작업이란 무엇일까요? 연화가 끝난 모발인 알카리 농도로 인하여 큐티클층, 콜텍스층까지 팽윤되어 다 열려있는 상태입니다. 이 상태에서 연화가 끝났다고 바로 중간세척을 하게 되면 pH 칠의 물질로 인하여 콜텍스 안에 간층 물질까지 다 빠져나오고 그 자리에 알카리 잔류를 남깁니다. 이런 현상도 막고 알카리 잔류도 막고 연화, 즉 환원제로 늘어난 모발을 환원제로 안전하게 닫아준 후 중간세척 과정이 들어가는 걸 안정화 작업, 즉 물광연화, 결광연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연화가 끝난 후 약제는 다 긁어주세요. 환원직각이라고 하죠. 약제를 다 긁어낸 후 안정화 작업 약제를 도포하여 핸들링을 해주면 늘어났던 모발이 수축되면서 단단해지고 결광을 냅니다. 십 분 정도 핸들링 또는 오 분 열처리, 오 분 자연 방치 후 중간 세척 삼십 분을 해주시면 연화 후 건강한 열펌을 위한 안정화 작업이 끝이 납니다. 안정화 작업한 모발과 하지 않은 모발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. 꼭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
열펌은 펌퀸하연 열펌의 정석. 오늘도 예쁜 머리 하세요.